Op 4 has located a bomb.
아, 나 수압하고 있어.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아이고, 방화벽 올라가.
Leave.
강설하나봐요. 얘네 강설한다. 강설할라나봐. 그 저쪽
야, 저거 아까부터
지금 VIP도 하나 있다. VIP 밖에 잡으러 갈게.
아이씨, 핑이
짜리고 여기
Op 4 last stop standing.
개쩔었다.
Nice nice. 뭐야, 3명 한꺼번에 잡았어.
오케이. Last 어디? Last 어디에?
하는 중.
안 보이는데.
2층 VIP 쪽 소리 나는데.
내 쪽.
2층 1층 정원 밖.
뭐야, 어디야?
정원.
정원은 1층이잖아.
블루바 쪽 복도.
아, 불파 쪽 복도. 오케이, 확인. 밖에, 애니 밖에.
애니 밖에 1층.
어.
VIP 복도에 디퓨저.
Friendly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안 봤어.
테이프님이 막을 건가?
네,
이번 판 예거에 ADS는 없습니다.
10 seconds remaining.
왜냐면 저는 그 스킨트를 나가기 때문에.
그럴 거면 다 그래. 수진 양쪽으로 보자. 아, 잘못 쳤어. 씨.
뭐 하는 거야? 운반저지 잡고 돌아와 버리고. 예거 ADS 하나 남으면 기생방 하나 놔주실래요?
Be ready for hostile action.
기생방이요?
네. 네, 거기 하나.
쳐야 될 게 많은데. 야, 너 중계에서 peeking한다 그랬지?
Heartbeat sensor deployed.
좀 아깝긴 한데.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테라스.
Nice.
레펠 2명 잘랐고.
빨리 일해라 핫산.
온다 온다 온다. 기생 먹은 것 같아.
1층 소리가 들리는데?
창 열어줄까?
아니야 아니야.
레펠.
못 잘랐는지 봤어요 혹시 진아님?
기다려봐.
트위치 컷. 1층에
중계야?
아니야 아니야.
노게 노게 노게.
레펠은 하나 더 매달.
Standing.
Nice 초밥이 잘했어.
제가 기생방 열었어요.
Last 레펠 레펠.
발소리 이거 누구야?
West 레펠?
1층 발소리인가?
들어온 거 같아, 들어온 거 같아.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어디 갔냐? 1층 조심.
1층 1층.
1층 어디에?
몰라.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노게 브리핑도 바로 나가니까 애쉬가 그냥 쉽게 있네.
5 seconds left. Op 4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I was here.
If you remain in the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노마드 죽었고요.
Window is barricaded.
Window is barricaded.
You see that? Hacked a drone head on.
슬래시.
You say that?
어허, 뭔가 굉장히 욕 같은 게 날란 것 같은데요.
저건 욕이다. 저건 욕이다.
올라온다 밴딧.
Op 4 last stop standing. Op 4 eliminated.
You say that?
You have entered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슬래지.
경호원실 들어갔다. 그리드락 짤.
Last stop standing.
경호원실 밖에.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역시 아, 테이프 바로 이게.
계단 계단 계단.
Op 4 found a bomb. You must
금거 낙하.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Last 엘리베이터였어요. 아, last 아니다. 하나 더.
아, 뭐야, 안 뚫렸어?
빨복이치만 열려있어요.
15 seconds left. Bomb defuser in place.
엘리베이터랑 빨복만 열려있어요.
아씨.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낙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한각을 지워버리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안에 있었네. 아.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답이요. 근거라고 생각했는데 엘리베이터였네.
안에 드론 있나 본데?
1층으로 가야 되나? 1층 없는 것 같은데. 올라가도 되나? 올라가야지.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하나 외벽한다.
나 들켰어요.
레터 개피?
You have entered enemy controlled area.
컷이고.
Nice.
아, 나 죽었다. 외부에 2명 정도 더 있는 것 같아요. East 외부에. 우리 정면벽이 뚫린 게 아니라 측면벽이 뚫렸어요.
벽은 안 열려?
네, 봤어.
하나 레펠 타고 있더라, 두부야. 아까처럼. 너 죽인 벅처럼.
구독 밟았다.
그거 뚫린 쪽이야, 뚫린 쪽. 외부. 튀어나온 쪽. 예, 헤비님 버티면 올 수도 있어.
조피아예요. 뚫린 벽에.
사이트 이거
하나 SE 외부. 하나 조피아 바로 앞에 들어왔어. 통실 복도. Red ping. 다시 나갔어. 다시 나갔어. Cam 깨고 나갔어. Nice, 죽었고.
저 위치 발견. 또 들어온다. 아,
여기야?
하나 부상.
예, 오른쪽에 오른쪽 헤비.
하나 전기 맞아서 부상. 하나 부상이야.
뭐 거기 앞에.
Nice.
Nice.
Op 4 eliminated. Successful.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Vertical 당하겠는데 이거.
A방 레펠 한 명 탔어요.
소피아 1층 주방.
얘 포칼한다. 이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어우,
이거 진환이 가줘야 될 것 같아요. 둘이야, 둘.
주방 둘, 주방 둘.
방들.
어? 진환이 소피아도 있어.
아, 조피아 내가 잘랐어.
잘랐어.
오케이. 한명 레펠.
아, 이거 들어간다.
인인인 애쉬.
사이트, 사이트. 더 있어요, 진환이. 양각이야, 지금. 거기 올라가면 세고 좀 돌아야 될 것 같아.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창문 매버릭.
왼쪽 매버릭, 정문 쪽 매버릭.
잡았어. 왼쪽이야, 왼쪽. 오른쪽 잡았어.
왼쪽 큰 창 매버릭.
안에 들어와 있을 수도 있어, 한 명.
좋아 있는 거.
매버릭 한 대.
한 명 들어와 있어.
야발.
Last operator standing.
한 명 어딨어요?
모르지.
모르겠어. 왼쪽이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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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Nice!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키모리.
아, 섬광 던져서 알았다.
여기 보여가지고 달리질 못해.
아, 섬광이 아니라 진탕이었구나.